나이가 들면서 얼굴이 점점 커지고 울퉁불퉁해지는 느낌을 받아본 적이 있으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림프순환만 잘해도 10년은 젊어 보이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자연을 사랑하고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드레싱테이블 대표 김달영입니다. 혹시 나이가 들면서 얼굴이 점점 커지고 울퉁불퉁해지는 느낌을 받아본 적이 있으신가요? 거울 속에 비친 세월의 흔적이 속상하게 느껴지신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림프순환만 잘해도 10년은 젊어 보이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답니다. 림프순환, 왜 중요할까요? 우리 몸의 약 70%는 물로 이루어져 있고 이 물은 혈액과 림프로 나뉩니다. 혈액은 우리 몸 곳곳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고 림프는 우리 몸 전체를 순환하며 세균, 바이러스, 암세포와 맞서 싸우고 노폐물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우리 몸의 하수도 시스템 같은 존재죠. 이 림프가 원활히 순환하지 않으면 염증, 부종, 각종 통증은 물론 심지어 암까지 초래할 수 있어요. 림프계는 우리 면역체계의 핵심입니다. 젊을 때는 순환이 잘 되어 노폐물이 쉽게 빠져나가지만 나이가 들거나 순환이 둔해지면 노폐물이 쌓여 하수구가 막힌 것처럼 정체되기 시작합니다. 혹시 겨드랑이나 서혜부가 어둡게 변하신 적 있나요? 이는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 림프가 막혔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노폐물이 쌓이면 얼굴에 부종이 생기고 시간이 지나면서 얼굴 윤곽이 흐려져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젊을 때와 많이 다르게 보이기도 합니다. 얼굴과 림프절. 림프절은 귀 밑, 목, 쇄골, 겨드랑이, 복부, 서혜부, 무릎 뒤쪽 등에 분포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얼굴과 관련한 림프 마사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특히 얼굴 주변의 림프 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부기가 생기고 피부 탄력이 떨어져 얼굴이 커 보일 수 있죠. 림프 건강 자가진단 체크리스트. 이런 증상이 있다면 꼭 주목해 주세요. 첫째, 얼굴이 자주 붓는다. 둘째, 턱살이 늘어나고 처진 것 같다. 셋째, 피부에 염증이 자주 생긴다. 제가 매일 실천하고 있는 림프순환 마사지를 시작해 볼까요? 가장 간단하면서 효과적인 방법이랍니다. 가장 쉬운 림프순환 마사지, 귀 마사지. 귀는 우리 몸의 축소판입니다. 귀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면 전신의 림프순환이 촉진됩니다. 귀 마사지 방법. 양손으로 귀를 감싸쥐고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위에서 아래로 귓불까지 천천히 마사지 해 주시면 됩니다.
하루에 5분만 투자해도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다음으로 목 림프 마사지입니다. 목 주변은 림프가 가장 많이 모여 있는 곳이에요. 몸 안과 직접 연결된 코와 입, 귀와 연결된 곳이라 세균과 바이러스의 공격을 많이 받아 면역체계가 집중되는 부분입니다. 목 림프 마사지는 피부 탄력 개선에 즉각적인 효과가 있어요. 마치 얼굴이 작아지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매일 밤 다리미 스틱을 바르고 노폐물을 빼는 마사지를 추천합니다. 자, 다리미 스틱을 발라줄게요. 양손을 목 양옆에 대고 쇄골 방향으로 부드럽게 쓸어서 내려주세요. 특히 쇄골 주변에 터미누스라는 림프 배출구로 하수구 같은 노폐물을 빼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 터미누스라는 배출구로 천천히 노폐물을 밀어내듯이 마사지합니다. 10에서 15회 반복하면 좋습니다. 이때 너무 세게 누르지 말고 가벼운 압력만 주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그 다음에 다시 귀 옆을 한번 쓸어서 목 밑으로 해서 쇄골까지 천천히 내려주세요. 이 과정을 10에서 15회 계속 반복해주세요. 꾸준한 실천이 주는 변화. 매일 이 마사지를 실천하면 약 2주 만에 얼굴이 한층 작아지고 피부톤이 맑아지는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저도 직접 실천하면서 한 달 만에 턱밑살이 줄어드는 변화를 경험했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이에요. 운동을 꾸준히 하면 나이가 들어도 탄탄한 몸매를 유지할 수 있듯 림프순환 마사지도 꾸준히 해야지 얼굴의 부종과 노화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사지와 함께 충분한 수분 섭취를 꼭 병행하세요. 물을 많이 마시면 림프순환이 더 활발해져 마사지 효과를 배가시킬 수 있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